안녕하세요, 츄석입니다. 이번에 어거스트 헤어와 성형이 새로 나왔는데요. 솜솜이 헤어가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안 나왔더라고요. 여자 헤어에는 블링조의 꽃송이 일형 헤어가 제일 괜찮긴 한데 저는 솜솜이 존버 타고 이번 헤어는 패스. 성형에는 도잉이 새로 나왔네요. 저는 이미 아잉이 있으므로 꼬맹이 노리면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Nope. Huh?
지금 찐 아잉으로 바꿨는데 무슨 차이죠? 아잉과 도잉의 차이는 눈썹입니다. 눈썹이 내려가서 하찮지만 귀엽네요. 원래는 꼬맹이 뽑을 때까지 돌리려 했지만 도발아잉 뽑은 걸로 끝내려고요. 역시 가딩 다들 아잉했다고 자랑하네요. 부캐 수중한테도 성형룸을 뚫어줘서 재미삼아 한번 돌려봤습니다. 다음 코디 영상은 솜솜이 헤어 나올 때 봐요.